음, 음, 정말 존나 걸리적거리네. 아, 두고 보자. 딱 기다려. 오케바리. <laughs> 내 다리에 오줌을 튄 거? 무단방뇨 범칙금이다.
할 말 없어?
뭐, 밥 잘 먹고 쉬겨.
할 말 있는데.
지파일이냐? 풀고 말해, 임마.
어디 갔을까?
누구?
내 오만 원. 내가 책 속에 고이 모셔둔 세종대왕 다섯 분!
그걸 왜 나한테 찾아?
그럼 어디 가서 찾냐고. 누나 말고 누가 아냐고.
아이, 저기 가서 찾아, 이 양반아. 여기서 삐대지 말고.
뭐지? 이 뻔뻔한 여자 뭐지 진짜? 당신 누구세요?
나? 나 누나세요. 니 꽈추 요만할 때부터 기저귀 갈아채우고 업고 다녔던 열 살 많은 누나세요. 처음 맞으시겠어요?
아, 그러세요?
네.
근데 그 열 살 차이 나는 누나 사람이 심장의 털이 한 일 점 삼오 미터 정도 자라셨나 봐요?
어머, 저 가슴에 털 기르는 거 아셨나 봐요. 소중하게 관리하고 있어요. 길어서 닦고 다니는 애고. 응? 확인? 확인?
아, 예. 가슴에 각질도 있으시네요. 삼겹.
이 새끼가. 또! 그래서 얼마가 없어졌다고?
어, 오만 원. <laughs>
확실해? 긴장 풀고, 이 새끼야. 그러니까 네 말은 책 속에 고이 넣어둔 오만 원이 없어졌는데 그 유력한 범인으로 나를 지목했다는 거네.
아, 범인 아니고 용의자. 심증, 심증밖에 없어서.
증거도 없이 범인으로 몰아? 무죄 추정의 원칙, 새끼야.
나 그거 진짜 배달 알바해가지고 어, 어지러워가면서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.
한 번만 더 훌쩍거리면 쌀코피 난다, 이씨.
그러니까 그게 없어졌, 없어졌는데 우리 집에는 둘뿐이고 나는 아니고 그러면 누나가 빼박이다.
야, 아까 전에 너 아침에 나 이빨 닦고 있을 때 오줌 싸러 들어왔지?
갑자기?
너 오줌 내 종아리에 튀었지?
잘, 잘 모르겠어서.
확, 씨. 너 탈탈 털다 튀었어, 새끼야. 어? 내가 기분이 좋았겠어, 나빴겠어?
나쁘겠어.
근데 쌩 깠지? 무단 방뇨야, 새끼야. 자, 이렇게 하자. 일단 오만 원이 없어졌어. 이건 빼봐. 가장 큰 죄인은 보관을 잘못한 놈. 그리고 조금 죄인은 같이 사는 착한 나. 억울하지만 연대 책임을 지겠다는 거지. 누나의 위대한 희생? 자, 이러면 너는 오만 원을 잃어버렸다가 삼만 원을 잃어버렸으니까 이만 원 개이득. 나는 내 돈 이만 원을 희생해서 남매의 화합 깨리. 이걸로 윈윈 끝. 됐지? 남자는 세 뿌리를 조심해야 하는 거야. 혀뿌리, 손뿌리, 꽈추뿌리.
고마워 누나. 꽈추뿌리. 고마워.